맵은 버밀리온의 특종, 동해는 아르타니스입니다. 맞아, 저글링도 못 잡아요 지금은. 저도 처음에 그거 써보고 해병이랑 저글링 정도는 그래도 꽤 잡겠지 했는데 그것도 못 잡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지, 데미지 5가 저렇게 약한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버그가 있다고.
Where are the minerals?
아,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참, 참, 참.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네.
이런 게임 한 판만이라도 해보면은 가볍게 알 수 있는
오늘
발리아 밸류에서 잠깐 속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요런 버그들을, 아휴 참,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만 과연 통할까요?
우리 빈동이는 왜 모를까? 게임을 안 해봤으니까 그렇겠죠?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맞아, 포켓몬 하느라
이제
앞서 정체
바쁘겠지?
배쇄진을
포켓몬도 요번에 또 뭐 새거 나왔다면서요.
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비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뒤에 계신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간다, 뚜다다다다다다당 뚜다다다다다다당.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수호보호막의 힘으로!
뭐 아니면 할 수 없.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안 이 총 바라보를 난 배신자가 누가 나한테 불만이 알아서 나?
한 명 파벳. 그냥 대신 한 대씩 맞아줄 애가 필요하다.
확실해? 아, 정말 피곤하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병력이 좀 많이 죽긴 했지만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누가 또 화난 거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싶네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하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의 자치령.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가스 늦게 캐도 되는 거냐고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안 돼요. 늦었어요.
이 총 바라버릴까?
저희 지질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얘를 하면서 느낀 건데 초반에 가스를 빨리 캐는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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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적기지를 밀고 멀티를 먹어야 되는 맵에서 최적화 속도가 바위 맵이랑 정말 천지 차이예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보겠습니다.
물론 다른 캐릭터들도 다른 사령관들도 이런 맵에서 최적화가 좀 늦긴 한데 얘는
배신자 나?
적이 기지로 향하고 있다.
특히 더 심해요.
강건하게 대비하라. 자치령의 신호다.
바라버릴까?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느낌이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한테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알아서 하라고. 아, 나 이 총 팔아버릴까. 느낌이 나한테 누가 또 화난 거지? 훈련은 됐다고. 뭐 시키면 해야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하고 있어. 이 총 팔아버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느낌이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러니까 얘한테 자동 가스가 만약에 있었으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을 텐데 말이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힘들어, 힘들어.
지금 감지되는 유일하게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지금 여기서 세네선 찍으면서 융합로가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면서 불곰이랑 전차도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같이 찍히거든요? 제 기준으로.
You don't have building permission for upgrade complete.
근데 지금 세네선 찍을 가스도 없잖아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그건 좀 에바야. 문제가 있어. 솔직히 말해서 아르타니스가 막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Your units are augmented.
솔직히 내가 막을 자신이 없었어, 저거.
안 좋아. 나
이건 뭐야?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 그냥 간지용이야?
하고 있어.
그냥 간지용인가 본데?
진짜 훈련은 됐다고. 누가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것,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자, 세네선 하나 찍고. 아, 근데 상대방이 잠깐만 스카이여가지고 지금 불곰이 의미가 있을까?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좀 더 많은 시민들이 필요하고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빨리빨리 오거라. 나 이거 순간 내 건 줄 알았어. <laughs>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 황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늘 상대는 누구? 상태 좋습니다. 주의사항은
아, 의료선 오면 가자.
준비 완료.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의료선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
똑같이 맞이해줘.
작전 준비 됐나요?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잘 알겠습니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오케이. 어라? 일꾼 하나 어디 갔죠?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뭐야 너.
The base is being attacked.
아, 형.
Done. Shoot back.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아, 감사합니다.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나 솔직히 일꾼 다 뒤질 뻔했는데 저 친구가 살려줬어요.
구조선 대기 중.
이거 뭐야? 이거 버그야? 뭔가 이상한 이펙트가 생겼는데?
어디로 출동할까요?
수정 들고 다닐 때? 그 다음에 세내선이랑 전차랑 우주공항 하나 더 추가해야 되고 바쁘다.
황제님이십니까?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아니면 진짜 미세 여과장치라도 주든가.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어디로 출동? 명령 내리시죠.
온 백성이 내게
오, 시청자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디로 경로? 배울까요? 내릴까요? 구송 준비 완료.
Your units are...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어디로 명령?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탑승 준비됐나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자, 갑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함께 싸운다.
구송 준비 완료.
응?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닌가? 뭐지? 그 수호보호막을 받았을 때만 생기는 그런 이펙트인가? 약간 버그 같네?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구조선 뭐라고요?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ight you've all been waiting for.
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라.
구조
나한테 불만 있나?
Your army has encountered the enemy.
배울까요? 명령 내리시죠. 구조 뭐라고요?
Your ally is being attacked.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움직여 볼까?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긴급 뉴스입니다. 용암 용용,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살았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명령 내리시죠. 뭐라고요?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구송 준비 완료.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일군을 같이 데리고 왔는데, 아, 여기 있네요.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Upgrade complete.
이게 수보학 받으면 뭔가 수정이 굉장히 사이즈가 커지는 듯한 그런 이펙트가 지금 있거든요.
탑승 준비됐나요?
뭐지 저게?
뭐라고요?
Your supply blocked. Might as well GG now.
무슨 일이 있어도
Your ally is being attacked. You can't build there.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배울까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선택의 여지가 너무 좋아하는 원자와 작별 인사나 해라.
경로 확인. 잘 알겠습니다. 명령 내 구조선
일단은 탱크 대공 연구가 되면 됐네요.
You've just upgraded your units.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Maybe keep doing that.
나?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뭐라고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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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해병을 찍지 말고
탑승 준비됐나요?
일군을 찍어서.
도착 1분 전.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모두 길을 비켜라.
Upgrade complete.
나의 자치. 이건 비인간적이야. 그러다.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황제,
Don't just stand there, shoot back!
포식할 것이다.
일꾼을 해병으로 무기 쥐어주고.
나한테 불만 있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우리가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잠깐만, 여기 줄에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The other guy is attacking you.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Your army has
우리 향이 오고 기사단이 검을 준비하라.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준비됐나요? 확인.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깃발을 휘날리며
내 힘은 끝이 없다.
말씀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Upgrade complete. Your ally is being attacked.
17대 1도 문제 없어. 계속하자고. 전력을 다하지.
뭐라고요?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there.
구조선 대기 중. 뭐라고요? 어디로 출동할? 명령.
깃발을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구송 준비 완료.
모든 일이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뭐야, 전차 하나 놀고 있어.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 이게 건설로봇 찍는 게 익숙치가 않네.
You can't build any more units.
아, 나 진짜 버그 때문에 뭐 하는 짓이냐, 이게.
That's it. You're maxed out. You're at max supply. Send your army to its death.
빈동이가 깨말못인 것 때문에 지금 플레이어들이 고통을 받아요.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17대 1.
빈동이가 게임을 한 판이라도 했으면, 어? 알 수 있는 그런 버그들을.
계속하자고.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태울까요? 내릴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벙커를 하나 지어놓고, 한 일꾼 3마리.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한 일꾼 3마리.
얌전히 있으라고.
Your units are augmented.
뭐라고요?
근데 이거 하면서 바이킹을 <laughs> 제일 안 찍게 된다.
명령 내리시죠.
<laughs> 쓸 일이 없다, 바이킹이.
태울 탑승 준비 됐나요?
구조 탑승 준비됐나요?
그것도 내가 못 쓰는 거겠죠? 언젠가 바이킹도 바이킹의 역할을 찾을 수 있겠죠?
뭐라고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깃발을 휘날리며
말씀하세요. 탑승 준비 됐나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적 뭐라고?
함께 계속하자고.
Our alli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신의 명령 내리 구조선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래?
출동할. 뭐라고요? 말씀하세요. 구조선 대기 중. 탑승 준비 됐나요?
이 총 바라보는
명령 내리시죠. 태울까요? 내릴까요? 뭐라고요?
나? 확실해? 나 배신.
승리는 우리의 것.
아, 이 맵이 참 힘들다.